네, 주식명가 MTNW 위원들은 오전장에 어떤 종목을 주목을 했을까요? 종목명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자, 김도영 위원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다니아 선생은 엘에스, 최명성 어드바이저는 서원을, 그리고 박진섭 어드바이저는 삼성중공업을 주목을 했습니다. 네, 종목들 흐름 체크하고 가시죠. 자, 김도영 위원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주목을 해주셨는데요. 이제는 조선주 하나쯤은 담아보자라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아, 최근에 성과가 높은 친환경 선박 발주 증가 기대감 속에서 실적 기대감을 실어가자라는 게 포인트였고요. 자, 매수가 밴드는 십이만 원에서 십이만 오천 원을 잡아주셨습니다. 장 초반에 십이만 오천 원까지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목표가는 십사만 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변동성을 가져가면서 일 퍼센트대의 하락폭 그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다니아 선생은 엘에스를 주목을 해주셨는데요. 최근에 아이알에이 수혜 기대감을 실어가자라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자, 매수가 밴드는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서 시초가 편입입니다. 자, 목표가는 십오만 구천 원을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장 초반에 십삼만 육천 원대까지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현재도 일 퍼센트대 그 강세가 포착이 되면서 십이만 육천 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닥 탈출 최명성 어드바이저는요, 서원을 주목을 해주셨는데요. 최근에 어, 이구산업 그리고 대창에 이어서 후속주로서 매수 포인트를 짚어주셨습니다. 최근에 구리 가격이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하면서 매수가는 천사백 원을 잡아주셨고요. 장 초반에 천사백 원까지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현재는 손절가 천삼백 원 지켜내면서 천삼백오십구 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박진섭 어드바이저는요, 삼성중공업을 주목을 해주셨는데요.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어, 슈퍼사이클에 주목을 해보자라는 게 포인트였고요. 매수가는 시초가 편입입니다. 자, 목표가는 만 천 원 설정을 해주셨고요. 장 초반에 만 원대까지 흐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손절가 팔천팔백 원 지켜내면서 구천사백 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전장의 흐름 체크를 해봤고요. 오후장의 이분과 함께 전략 세우러 떠나보겠습니다. 자, MTNW 좋은 정보 어드바이저와 함께할게요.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반갑습니다.
네.
자, 지난주 후반부에 우리 지수가 과매도권에 진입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국내 증시 흐름 나쁘지가 않습니다. 코스피는 여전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특히나 오늘 아침 방송을 통해서 잡아주셨던 원전이라든지 바이오테크 <laughs> 흐름이 좋거든요. 오늘 시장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네, 뭐 전반적으로 시장은 이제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예, 단기 과매도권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과매도권에서는 내린다 하더라도 지수는 제한적인 흐름이 이제 나온다는 거죠. 뭐 아마 음, 지난 주말 미국 나스닥을 비롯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락이 나와서 걱정들 많이 하셨을 텐데요. 이미 국내 시장은 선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충격은 그렇게 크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일단 지금 시장은요, 지수는 이제 박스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무엇보다도 이제 종목 장세는 지속이 된다. 근데 지금 장에서는 추세 매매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 시장의 방향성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어, 오늘 아침에도 제가 방송 나서 그것을 강조드렸거든요. 지금 스타카토로 짧게 끊어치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방금 전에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오늘은 원전이라든가 또 바이오 테크놀로지, 뭐 제약바이오죠. 그다음에 또 일부 뭐 이 차 전지 또 뭐 이런 쪽이 괜찮잖아요. 왜 그럴까요? 많이 내렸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그 애청자분들께 투자의 팁, 과연 뭐 뉴스, 자, 여러분 보세요. 엔비디아가 왜 내렸는지 그때는 모르잖아요. 지나고 나면 아, 그래서 그랬을 거야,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항상 그것을 우리가 좀 앞서서 볼 수 있는 게 바로 기술적 지표다라는 것을 또 한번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한번 기술적으로 볼까요? 이 코스피 차트입니다. 이렇게 많이 내렸으니까 노란색에서는요, 이게 과매도권이라고 그랬죠? 쌍바닥이죠? 그러면서 지금 코스피는 영 점 칠삼 퍼센트 올라요. 이게 이제 개미 할기 패턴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또 개미들을 투매를 유도하는, 예, 그런 흔들림이죠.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코스닥도 지금 이제 음선이 나고 있죠. 아침에 상승이라다가 이 기술적 저항에서 부딪혀서 그래요. 관전 포인트는 딱 전저점만 훼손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도 지금 아무리 힘들게도 매도 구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돈 있으면 매수하셔야 되는데 그것은 뭐 현실적으로 돈 많이 좀 물려 있기 때문에 어려우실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좀 지금은 인내하는 그런 구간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대표적으로 시세 흐름이 좋은 게 딱 하나, 뭐 바이오도 있지만 원전 섹터 하나만 볼게요. 바로 우진엔텍입니다. 제가 오늘 우진엔텍을 왜 들고 나왔냐면은 사실 이게 지금 보면 쌍바닥이잖아요. 그리고 그동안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에이아이에서 이제 전력이 많이 이제 그 뭐라 전기 먹는 하마다, 에이아이 반도체가. 그래서 뭐가 많이 올랐나요? 소위 말해서 전력 인프라, 전력 기계, 변압기라든가 전선, 오늘 두들겨 맞죠. 예, 왜 그랬을까요? 그게 나쁜 게 아니고 그동안 제가 많이 오르면 오를수록 그 매도 시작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우진엔텍 같은 경우는 이게 바로 양양 패턴이고 바닥을 다졌어요. 한번 주봉 보실래요? 주봉도 양, 음양. 여기서 내려도 크게 안 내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어떤 그, 어, 루마니아 대통령, 어, 우리나라 국내 방문하는 것도 결국 방산하고 또 이쪽에 포커스를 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 자리는, 그러니까 그 이슈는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원전도 이렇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또 하나 우리가 한번 제 이 시간을 통해서 오늘 뭐 제가 뭐 말씀드릴 게 하나, 우리가 엔비디아에서 얻는 교훈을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엔비디아에서 이 회사가 나빠서 내리는 게 아니에요. 이제 내리고 나니까 매스컴에서 어떤 얘기들이 나오느냐. 예, 바로 차세대 지피유 아키텍처가 출시가 늦어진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이 바로 이제 그 반도체 파운드리가 정점을 향하게 다가, 다가오고 있다. 그 다음에 이거하고 또 소위 말해서 사춘인 여러분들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예, 예비 실적 발표도 안 하고 그냥 슬렁슬렁 넘어가니까 실적이 안 좋은 게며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 다음에 기자들이 쏟아내는 소위 말해서 또 증권사 애널리스트 쏟아내는 그런 얘기들입니다. 근데 저는 엔비디아는 딱 이거 보세요. 월봉이에요. 과거에 삼성전자가 예, 구만 육천팔백 원 갈 때 십만 전자, 십이만 전자 가, 가, 그랬어요. 그때 개인 투자들이 일조 팔천팔백억을 매수했습니다. 그게 꼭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지금 엔비디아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천 달러, 천삼백 달러 나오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구만 육천팔백 원 가서 꺾였던 것처럼 얘도 구백칠십사 달러 꺾이거든요. 이것은 이미 우리가 기술적으로 조정을 예고했던 것이다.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반도체에서 보시게 되면은 개인 투자들 쏠림 현상이 많이 일어났던 디아이라든가 필옵틱스, 저는 분명히 고점에서 이것은 매도하시는 게 좋겠다. 쏠림 현상이 극도로 났을 때는 매도하셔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거 매매의 기술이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고 지금은 추세 매매보다는 특히 많이 오른 종목들은 일정 부분 수익 실현하면서 또 저점 있는 종목들 매수하는 전략이 옳지 않나. 제가 오늘 조금 톤을 높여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현재는 인내하는 구간이지만 그 속에서 든든하게 전략들 세워주시리라 믿고 위원님의 종목 리뷰부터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먼저 에스케이 이터닉스 볼까요? 위원님, 황금 맥점이라는 게 이런 거군요. 사 거래일 만에 목표가 이상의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부 챙기는 전략이 맞는지 궁금하고요. 이어서 큐로셀 볼게요. 제시를 해주시고 이 거래일 만에 목표가 부근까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홀딩해도 좋을까요?
예, 일단 에스케이 이터닉스는 이때는 이슈가 되죠. 제가 이거 뭐 그 신재생 에너지에 지난번 이제 그 에스케이 그 그룹에서 이제 인적 분할된 회사인데 이때는 얘기 안 나와요. 이때는 뉴스 엄청 탑니다. 뭐 때문에 올랐는지요. 똑같아요. 엔비디아가 왜 올랐는지. 그렇게 하고 이것은 이미 기술적 자료는 양음량을 만들면서 장이 지금 상당히 어렵잖아요. 제가 제시드린 가격이 목표가 이만 사천오백 원이에요. 축하드립니다. 당연히 일정 부분 수익 실현하셔야죠. 두 번째, 큐로셀 같은 경우는 오늘 또 브이아이가 나오면 수주팅이 나왔어요. 바로 이럴 때 매수하면은 내린다 하더라도 제한적. 이럴 때 매수하는 것이 바로 크게 당하는 그런 매수거든요. 예, 그래서 아까 제가 반도체도 몇 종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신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저점 매수가 답인 것 같고 브이아이 걸려서 지금 저항선에서 밀리고 있지만 이 종목은 딱 이렇게 보세요. 이만 팔천 원만 훼손하지 않으면 네크, 그러니까 그 이게 뭐죠? 그러니까 그 매물벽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한 삼만 오천 원까지는 그 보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에스케이 이터닉스는 현재 구간에서 일부 챙겨가도록 하고요. 큐로셀은 삼만 오천 원까지 보는 흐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님 오늘 종목을 보니까 아침 방송을 통해서도 잡아주셨는데 함께 하셨더라면 이미 수익권이거든요.
네.
파인엠텍 추가적으로 전략 들어볼까요?
아, 폴더블폰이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그, 여러분 아시죠? 국내도 뭐 특히 여성분들도 그 많이 이렇게 접고 펴고 거 많이 쓰시는 것 같던데, 뭐 저는 그냥 노트 씁니다만. 그래서 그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그, 그러면은 그에 따라서 그 접고 피려면 그 내장 힌지가 있어요. 그것이 소위 말해서 그 내용력, 그 내구력이 줘야 되겠죠. 그걸 만든 회사입니다. 예, 국내 top pick이라 볼 수 있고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예, 중국 폴더블폰 시장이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다. 그런 증권사 리포트도 나오고 있어요. 예, 칠백만 대에서 작년에 올해는 천백만 대까지 이른다. 그런 뭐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동사는 그것뿐만이 아니고 소위 말해서 이 차 전지 쿨링 블록이라고 있어요. 그것을 이브이 모듈, 그다음에 하우징이라고 그러는데 이것도 이제 매출이 본격화되고 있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올랐을 때는 지금은요, 스탑 커트를 끊어치야 돼요. 이때 이거 똑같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오르니까 오일선 위에서 끝까지 보고 가져가자 해서 그러면은 여기서 예를 들어서 만 오백 원짜리가 칠천 원대까지, 팔천 원대까지 내리려면 좀 가슴이 아프잖아요. 근데 지금 이 종목 어떻게 되냐. 하락 시 파동을 완성하고요. 바닥에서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아직 장은 마감 안 됐지만 수급도 괜찮아요. 기관, 외국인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이미 연기금 같은 저점에서 일정 부분 또 이렇게 매수하는 그런 것도 포착되고 있거든요. 또 이격도 좀 많이 이제 벌어져서 큰 부담 없는 것 같아요. 한 팔천사백 원 정도 매수하시고 목표가 일 차 팔천팔백 원, 이 차는 구천오백 원, 바로 전고점 부근이죠. 뭐 이것만 주식시장의 언어만 이해하셔도 그렇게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손절가는 칠천 원 제시해드릴게요.
네, 오늘 맥점에 포착이 된 종목은 파인엠텍 받아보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팔천팔백 원, 이 차적으로 구천오백 원 기억하면서 전략 챙겨가도록 할게요. 자, 위원님 오늘 장전에는 오늘 시장을 위한 전략을 세워주셨고 오늘 장 마감 이후에는 내일 시장을 위한 전략 세워주실까요?
네, 여기 한번 화면에 지금 에스피소프트라는 종목 한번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그때도 이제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예, 우리 이 종목은 열네 번을 맥점 마지막에 그 수익을, 저, 뭐야, 공략을 해서 상승이 일어났거든요. 오늘 또 이렇게 우리가 지금 뭐 브이아이 걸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어디서 잡으시면 다 이럴 때 잡는 거예요.
지금은요, 제가 여론몰이 쏠림 현상을 극복하라, 그렇게 키워드를 제가 제시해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저기서 막 좋다, 엔비디아가 대표적인 얘기고, 지금 반도체 일부 스몰 캡 몇 종목들, 뭐 디아이라든가 필옵틱스, 저는 위에서 계속 매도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방 때마다 그런 팁을 드리고 있는데, 하여튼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잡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또 제가 준비했습니다. 요즘 거의 브이아이 또 상한가가 뽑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황금 맥점 전략인데요. 아픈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 이 변동성 장세에서 또 내일 유망 종목은 뭘까요? 그게 대해서 제가 참 끝나고 쌈박 삼십 분 동안 모실 거예요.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내일 시장을 위한 유망주 미리 선점해 주신다고 하시니까요. 함께 보시길 바라겠고요. 위원님과는 인사 나눠볼게요. 지금까지 MTNW 좋은정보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